개발 카드를 각각 4장씩 펼칩니다. 귀족 타일은 각 인원수에 1씩 더해서 놓고 타일의 변동 없이 진행합니다. 2인의 경우 5색 토큰을 4개씩 준비합니다. 3인의 경우 5개씩 준비합니다. 4인의 경우 7개 모두 준비합니다. 황금 토큰은 인원수에 상관없이 5개 모두 준비합니다. 플레이어는 4가지의 행동 중 하나를 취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 다른 색 보석 3가지 가져가기. 두 번째, 같은 색 보석 2가지 가져가기. 단 4개 이상 남은 보석만 가능합니다. 세 번째, 카드 예약하고 황금 토큰 가져가기. 네 번째, 카드 구매하기. 카드를 구매하거나 예약했다면 새로운 카드를 뒤집어야 합니다. 황금 토큰으로 카드를 예약할 때에는 모두에게 보이게 가져옵니다. 공개되지 않은 카드를 예약할 경우 혼자만 확인 가능합니다. 자신이 구매한 카드는 무제한으로 토큰을 대체할 수 있습니다. 또한 자신이 구매한 카드가 일정 기준이 되면 귀족이 방문합니다. 귀족의 방문은 턴으로 간주하지 않고 한 턴에 한 명만 방문이 가능합니다. 15점 이상의 점수가 나면 턴을 마저 돌고 끝냅니다. 턴이 끝나고 가장 높은 점수를 획득한 사람이 게임에서 이깁니다.